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본사지기 신명도사가 여러분께 또 재미나게 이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 사주 이야기의 주인공은 올해 나이가 이제 이십팔 세 되시는 여성분, 정축생 여성분입니다. 자, 오늘도 이분의 팔자명조를 보면서 오늘도 실전 사주풀이 이 십 년 대운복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팔자를 해석한다는 것은, 팔자를 분석을 한다는 것은 이 대운, 이 운을 보는 겁니다. 운. 여러분들 이 팔자 명조 여덟 자, 이 팔자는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이 팔자는 바꿀 수가 없어요. 팔자를 바꿀 수 있다면은 누구나 이제 그 팔자를 바꿔서 부자로 살겠죠. 그렇지만은 그 팔자는, 타고난 팔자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자, 근데 이 팔자 여덟 자의 이 기운은 흘러가는 대운과 그리고 한 해 한 해 흘러가는 세운에 의해서 반드시 그 살아서 움직이면서 그 기운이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팔자 해석을 한다는 것은 이 대운, 이 대운은 여러분들이 그 십 년씩 흘러가는, 이게 십 년씩 흘러가는 대운입니다. 대운. 이 대운이 사람마다 다 다르게 흘러갑니다. 근데 이제 그 세운이 있죠. 올해가 이제 그 갑진년입니다. 이 갑진이라는 기운은 어떠한 누구에게나 똑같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갑진이라는 기운이 팔자에 들어와서 이 대운과, 어, 갑진년, 올해의 기운이 변화를 일으킵니다. 이 팔자 여덟 자와 이게 이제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 기운은 반드시 이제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그 갑진이라는 기운이 여러분들의 팔자에 들어와서 이제 좋게 작용을 하면은 올해 운이 좋은 겁니다. 자, 근데 그 갑진이라는 기운이 여러분들의 팔자에 들어와서 아주 안 좋게 작용을 한다, 흉운이다, 이러면은 올해 일이 잘 풀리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팔자 여덟 자는 요건 이제 바꿀 수 없는 이 기운이 대운과 세운에 의해서 변화를 일으키는 그 기운을 잘 파악해내는 것. 그러니까 오행의 기운, 오행의 힘의 균형을 여러분들이 잘 파악을 해내시면은 누구나 그 사주 해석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운보기, 대운보기, 특히 대운보기를 많이 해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 대운보기를 많이 해보시면은 어떤 누가 이제 일단은 뭐 팔자를 앞에 딱 갖다 들이밀었을 때 뭐 딱 보면서 말문이 터져야 됩니다. 말문이. 이게 뭐 팔자를 들이밀었는데, 어, 검은 것은 글씨요, 하얀 것은 종이요. 이거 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러면 이제 그 팔자 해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그 팔자 오행의 힘의 균형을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그 분석을 하고 많이 실전 사주풀이를 많이 해보시면은 누구나 이제 그 쉽게 사주풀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 대운이 이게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이 대운이, 이 대운이 그 사람마다 다 다르게 흘러가는데 이 대운이 좋으면은 이 만약에 올해가 이제 갑진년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대운이 좋으면은 이 올해 운이 안 좋아도 이 아무 그냥 무사하게 아무 일 없이 넘어가요. 그리고 이 대운이 좋고 올해 만약에 운이 좋다 이러면은 상당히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떠한 뭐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이 대운이 좋고 그리고 하나하나 올라가는 세운이 좋을 때 그때 사업을 하시면 반드시 성공을 합니다. 물론 노력도 해야죠. 근데 이 대운이 안 좋고 이 세운이 안 좋을 때 이럴 때 사업을 하시면 만약에 어떠한 이제 그 내가 이제 모아놨던 돈으로 어 사업을 추진한다, 사업을 시작을 한다 이러면은 반드시 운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대운도 안 좋고 세운이 안 좋을 때는 여러분들 그 주위에 보시면 어떠한 사업을 시작을 했다, 뭐 일 년도 안 돼서 문 닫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뭐 어떠한 음식점을 하든 어떠한 사업을 했는데 뭐 세네 달 만에 그 그냥 홀라당 까먹고 그 뼈 빠지게 모아놓은 돈, 그리고 여기저기 끌어들인 돈을 한 방에 딱 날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운이라는 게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팔자명조의 주인공이신 이제 이 여성분도 현재 대운이 잘 이제 뜻대로 일을, 어떤 일을 하면 잘 뜻대로 일이 안 풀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팔자명조의 주인공이신 이 어머니께서 얼마 전에 이제 본사중의 신명도사에게 이제 사주 상담을 하셨는데 이 따님의 사주 상담을 하셨어요. 그래서 현재 나이가 이제 이십팔 세인데 요 대운, 요 대운이 이제 다 지나가고 있어요. 내년이 되면은, 음, 생일이 양력으로는 이제 오월 달이고 음력으로는 이제 사월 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이 사월, 음력으로 사월, 양력으로 오월이 되면 이 대운이 바뀝니다. 근데 본사중의 신명도사가 보기에는 이 대운은 이제 상당히 좋은 대운입니다. 그래서 이 따님께서 요 대운에서는 이제 추진하는 모든 일들이 이제 잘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물론 운이 좋다고 내가 운이 좋으니까 뭐든지 되겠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노력을 하면은 운이 좋을 때 내가 원하는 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현재 대운과 그리고 앞으로 이제 다가오는 요 이십구 대운의 그 운풀이를 지금부터 여러분께 사주 이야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의 팔자명령을 보면은 이분은 정축년 을사월 경술일 임오시에 태어나셨고, 그리고 흘러가는 십 년 대운은 구대운입니다. 울로는 병오, 정미, 무신, 기유, 경술, 신해, 임자, 계축대운으로 십 년씩 대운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 나이가 이제 이십팔 세이니까 현재 흘러가는 십 년 대운은 요 빨갛게 동그라미 쳐놓은 열아홉 살에서 스물아홉 살 생일 전까지의 십 년 대운이 정미대운이고, 내년에 이제 양력으로 오월, 음력으로 사월이 되면은 이십구 대운으로 이 대운이 바뀝니다.
자, 이분이 태어난 월지를 보면은 이분은 사달에 태어나셨습니다. 자, 사달은 동물로는 뱀달이고 이 사주명리학에서는 사오미, 사달이 뱀달, 오달이 말달, 그리고 미달이 양달입니다. 그래서 사오미 요 세 개의 달을 여름으로 봅니다. 자, 여름은 뜨거운 화의 계절입니다. 자, 이분은 뜨거운 화의 계절 여름에 하늘로부터 경금일간을 부여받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자, 경금일간이 이제 태어난 계절이 여름에 화극금을 해주는 계절이에요. 그래요. 여기 월지에는 내가 뿌리를 못 내렸어요. 자, 근데 이제 태어난 일주가 경술일주입니다. 경술일주. 그래서 여기에 내가 이렇게 뿌리를 내렸습니다. 이 사주는 본사중에 신명도사가 보기에는 뭐 신약 사주는 아닙니다. 자, 근데 약간의 이제 그 사주의 힘의 균형을 보면은 화의 기운이 강합니다. 요 태어난 시간이 오시에요. 오시. 한낮이요. 한낮. 뜨거운 시간입니다. 여름에 뜨거운 시간이니까 이 사주가 아주 조열하죠. 그리고 어, 천간에 여기 보면은 연간에 정화도 올라와 있죠. 그래서 이 사주는 목생화, 그래서 화의 기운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러니까 양의 기운이 강한 거죠. 그래서 음의 기운으로는 이제 내가 태어난 일간이 경금일간입니다. 경금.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금생수를 해주죠. 어떻게 보면은 아주 뜨거울 때는 요 수가 아주 소중하게 쓰이는 그러한 팔자 명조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제 대운을 보면은 왜 이제 운이 안 좋은지 이게, 이게 나타납니다. 자, 보면은 이 대운이 이제 여름으로 흘러갑니다. 여기 보면은 천간 지지가 다 화의 기운으로 흘러가죠. 요 사오미 이렇게 여름으로 흘러가고 이 천간에 또 화의 기운이 이렇게 이제 떴습니다. 대운에서 보면은 요 정화가 떠서 요 화의 기운이 떠서 요 정임합으로 다 정임합으로 다 이렇게 보면 묶어버리죠. 이렇게 묶어버리죠. 그러니까 이 수의 기운, 이 사주는 오행의 기운이, 기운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몸에도 그렇죠. 어느 한, 한 군데가 탁 막혀버리면 몸에 병이 옵니다. 그렇듯이 이 사주도 오행의 기운이 이제 원활하게 돌아가면 아주 운이 좋은 겁니다. 근데 이 사주는 화의 기운이 강한데, 양의 기운이 강한데 음의 기운이 이렇게 정임합으로 묶여버린 겁니다. 이렇게 묶여버렸죠. 그러니까 요 십구 대운에 열아홉 살에서 스물아홉 살, 이제 그때부터 뭐 대학교 다니고 이제 한참 사회생활을 할 때겠죠. 근데 이제 뜻대로 일이 잘 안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내년부터 바뀌는 요 무신 대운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화해, 이 대운도 이 팔자가 아주 뜨거워요. 양의 기운이 강한데 이 대운도 이렇게 양의 기운, 화의 기운으로 왔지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음의 기운으로 갑니다. 신유술, 해자축 이렇게 보면은 지지가 가을에서 이제 대운에서, 대운에서 가을에서 겨울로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요 천간을 보세요. 내년부터 바뀌는 이 천간을 보면 이 무토가 들어오면 오행이 아주 이게 우리 저 몸에도 이렇게 보면은 어디 한 군데가 딱 막히면 어디가 딱 막히면 이제 병이 오는 겁니다. 근데 이 팔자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어디가 탁 막히거나 아니면 팔자가 한쪽으로 오행의 기운이 확 쏠리거나 많거나 작거나 이러면은 그 팔자 여덟 자에 그러한 분들은 이 일이 뜻대로 잘 안 돼요. 물론 이제 그 만약에 사주에 이제 재가 많아요. 재가 많아. 아주 극재다 신약이면은 아무리 운이 좋게 들어와도 힘들게 삽니다. 그렇게 뭐 이렇게 돈이 크게 되지가 않아요. 그렇지만은 사주에 이제 재성이 좀 강한데 일간이 좀 약해요. 근데 운에서 어 비견겁재, 이제 나를 받쳐주거나 아니면 나를 생해주는 인성운이 들어올 때는 그 팔자에 돈을 감당할 힘이 생기기 때문에 그 운에서는 이제 부자가 되죠. 그러듯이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팔자의 양의 기운이 이제 아주 음 강해요. 강한데 지지로 이제 음의 기운이 들어오면서 이 천간에 보세요, 여러분들. 금생수, 이게, 이게 현재는 이게 딱 묶여 있죠. 이걸, 이걸, 이걸 써야 되는데 못 쓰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요 바뀌는 요 대운에서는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로 가죠. 이 오행일에 돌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지지에서는 경금의 뿌리가 들어오면서 음의 기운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사주인 신명도사가 보기에는 내년이 되면은 이분은 대운이 바뀌면서 내가 노력만 하면은 어떠한 내가 추진하고자 하는 일들이 술술술 잘 풀리는 그러한 대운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 대운이 보면은 이렇게 축, 술, 미 이렇게 삼형도 맡고, 맡고 있죠. 그리고 여기 또 미술형도 맡고 있죠. 그래서 현재 대운이 아주 아주 안 좋은 그러한 대운이기 때문에 이제 현재 힘든 대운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여성분, 이 따님께서는 앞으로 다가오는 대운이 아주 상당히 좋아지는 그러한 대운이니까 힘을 내시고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일단 운이 좋아도 노력을 해야 됩니다. 노력을 하면은 상당히 내가 모든 추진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잘 사는 그러한 대운입니다. 자, 오늘은 본사지 신명도사가 올해 나이 이십팔 세 되시는 정축생 여성분의 팔자 명절을 보면서 오늘도 실전 사주풀이 십 년 대운보기로 여러분께 재미나게 사주 이야기로 들려드렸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